여러분, 내 사주에 이게 들어올 때 대박이 납니다. 안녕하세요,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. 여러분, 제 채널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사주 관련 영상을 되게 많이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사주 상담을 하다 보면 내가 사주 상담을 하기 뭐 직접 가기도 하고 뭐 전화 상담도 하고 여러 가지가 하는데, 이런 거 좀 부담스러워하고 뭐 돈이 나가는 걸 아까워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이럴 때 제가 손쉽게 내가 집에서 내 인생의 기운을 대박이 나는 때를 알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. 자, 여러분 일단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만세력이라고 치시면 만세력을 볼 수 있는 이런 어플들이 많이 보이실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어떤 특정 어플을 하는 것보다 만세력을 볼 수 있는 아무 어플이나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요. 자, 여기에 자기 생년월일을 검색해 해주는 겁니다. 저는 그냥 임의대로 할게요. 뭐 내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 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만세력을 보이실 수 있을 텐데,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딱 하나입니다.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이 요 요 밑에 있는 이 대운의 흐름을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, 십이, 이십이, 삼십이, 사십이, 오십이, 이건 어떤 만세력을 들어가도 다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이 나이 때 대운의 흐름, 그러니까 나의 인생의 흐름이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임의의 사람이지만 두 살, 열두 살, 스물두 살, 서른두 살 때 사주의 흐름이 바뀐다는 걸 볼 수 있죠. 여기에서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. 정재라는 거. 여기에 정재라는 거 보이시죠? 이 정재는 돈 또는 재물운을 이야기하는데 내 인생에 언제쯤 가장 돈이 많이 들어오는 시기를 알려주는 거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분은 이 삼십이에 들어오는 이 재물운이 가장 세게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럼 이 말은 뭐냐? 내가 어떠한 사업이나 어떠한 열심히 하는 것들이 삼십 대 초반에 하는 게 가장 좋은 사주의 흐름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에 따라서 이 정재가 뭐 열 살에 있을 수도 있고 스무 살에 있을 수도 있고 오십에 있을 수도 있고 이러거든요. 그러니까 내 인생에 이 정재가 어느 공간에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내가 그때 당시에 뭔가 투자나 아니면 내가 어떤 과감한 일들이나 이런 것들을 시도하시면 평소에 사시는 일상보다 훨씬 더 좋은 기능을 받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찾아보셨나요? 이처럼 제가 자세히 들어가면 이게 너무 복잡하니까 단순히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, 대운의 흐름 때 정재의 기운이 들어올 때 요게 내 인생에 쉽게 아주 좋게 작용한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. 뭐 이게 사주에 따라서 더 복잡하게 들어가면 여러 가지가 바뀌지만 그건 너무 어려운 얘기고, 일단 기본적으로 나한테 정재운이라는 거는 금전운, 재물운을 얘기해 주니까 내 인생에 가장 좋은 결실을 맞이할 수 있는 대운의 흐름이다, 이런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떠한 큰 결정, 어떠한 큰 선택 이런 거 할 때 그게 아무 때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 대운의 흐름에 이 정재가 들어왔을 때 선택을 하시면 더 좋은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내 인생에 대박나는 때 이것만 알면 된다 영상이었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